아, 엔젤릭 버스터. 실은 티어를 만나러 왔는데 헛걸음만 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그래? 티어가 없었구나. <laughs> 조금만 더 빨리 와 있을걸.
엔젤릭 버스터는 어쩐 일이에요?
나도 티어를 만나러 왔지. 못 본 지 오래됐거든. <laughs>
그렇군요. 이 울보가 또 어디서 울고 있는 건 아닐까 괜히 걱정돼요.
울보? 그래. 내가 보기엔 티어는 혼자서도 아주 잘 지내는 것 같은데?
네? 방금 못 본 지 오래되었다고...
난 티어랑 친하니까. 며칠만 만나지 못해도 너무 오래된 것 같아. <laughs>
티어가 엔젤릭 버스터와 그렇게 친한 줄 몰랐어요. 그렇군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네?
아지트에 반짝이는 돌말이야. 티어가 고맙다고 전해달래.
혹시 다른 말은 없었나요?
응? 근사하다? 감동이다? 너무 예쁘다? 뭐 이런 칭찬들을 했던 것 같기도.
어떤 표정이던가요?
그거야 당연히 활짝 웃고 있었지.
그랬군요.
어째서 슬픈 표정을 짓는 걸까?
옛날의 티어였다면 틀림없이 그런 하찮은 선물에도 감동해서 울먹였을 거예요. 그리고 나선 퉁퉁 부은 눈으로 바보처럼 웃었겠죠. 당신 말이 맞아요. 티어는 저 없이도 잘 지내고 있네요. 이젠 더 이상 옛날의 울보가 아닌가 봐요.
그야 그렇겠지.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엔젤릭 버스터.
그냥 가려고? 조금만 더 기다리면 티어가 오지 않을까?
잘 지낸다는 건 이미 확인했는걸요. 이젠 안심하고 떠날 수 있겠어요.
티어, 생각이 많아 보이네.
생각해보니 카일 말대로 옛날엔 정말 엄청난 울보였어. 하루는 비가 너무 오랫동안 와서 다신 해가 뜨지 못할 줄 알고 울었던 적도 있었거든.
그래서야 울보라 불러도 할 말 없겠는데.
근데 그때 카일이 이렇게 말해줬어. 슬퍼하지 마, 티어. 이 비가 세상을 다 씻어내고 나면 내일은 분명히 더 맑은 해가 떠오를 거야.
좋은 말이네. 슬픈 날이 지나가면 웃는 날도 오는 법이지.
응.
그래. 마침내 눈물을 닦아내고 웃게 된 티어야. 이제 어디로 갈 작정이냐?
나는 무지개를 띄우러 갈래.
무지개?
수백 년 만에 비가 그쳤으니까 모두가 눈물을 닦아내고 맑은 하늘을 즐길 수 있도록 아주 크고 선명한 무지개를 띄울래. 난 모두를 미소 짓게 하는 전장의 아이돌 엔젤릭 버스터니까.